자, 그죠? 느껴지세요? 이 흔들림 없는 편안함. 에이스 크딜. 죄송합니다. 빠른 사과. 잡혔죠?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제가 내일 편집해가지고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축성 옵션 잘못 든 거는 거기에다 계속 더 빠를 수 있어요. 아, 성전사 하니까 확 느껴져요. 화면 흔들리는 게. 운락 떨어져도 그랬었다고? 오케이. 이번 시즌에는 이게 정말로 필요한 시즌이긴 하네. 라투마보다 이게 훨씬 더 빨라요. 오케이. 용병 세팅, 악사요. 악사 용병, 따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오늘 올라간 세팅? 뭐 대균열 기록경신 세팅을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파밍 세팅을 말씀하시는 건지 그게 확실해야 돼요. 세팅이 다릅니다. 대균열 기록경신. 기록경신 세팅은 내일 하나 올려드릴게요. 제가 해놓은 기록경신 세팅인데, 근데 그게 용병 그 전설보석을 100까지 올리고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하고 나서 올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임시 세팅은 유튜브에 오늘 영상에 올라가 있긴 합니다. 그거 보시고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능 25,000 맞추고, 일단은 간단하게 빡대님 설명을 드릴게요. 구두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병이 전설보석이 3개가 필요해요. 전설보석이 뭐가 필요하냐? 이거 돌고 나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힘의 이전, 피해 회오리, 피아뼈, 약하오라, 탈골, 증폭이고요. 저주파급, 홀로서기, 빠른 수확, 제호의 섬김. 카나이함은 피해일 칼날, 스튜어트의 경갑, 왕실건이 반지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물피에, 쌍극에, 광피, 공속 요런 것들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뚝배기하고 장화하고 여기 성물, 여기에서는 죽음의 회오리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헬퍼는 안 쓰고 수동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용병은 죽지 않음에 시간의 양치, 천벌, 망가진 왕관 뭐 이런 것들 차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가 필수니까 요렇게만 일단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죽지 않음, 망가진 왕관, 시간의 양치, 천벌 이렇게. 스킬은 다 오른쪽으로 세팅했습니다. 얘는 왼쪽으로 해도 되겠다. 이렇게 재감이 필요가 없으니까 왼쪽으로 세팅을 했습니다.